약 육십 퍼센트가량은 다 연타로 득점을 해요.
송희채 쳐내기 성공.
잘 때려.
자, 송희채 선수가 오늘 경기 괜찮다는 게 상당히 긍정적이네요.
그러면 역시 정지석 선수가 빠진 그 자리 송희채가 해결을 해야 되거든요.
예.
여기에 송희채까지 무너지면 어, 헤어날 길이 없어요.
자, 송희채가 일 세트 이 득점, 이 세트 이 득점, 현재까지 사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구 대 구입니다.
오! 다시!
가로막습니다. 블로킹 득점 송희채.
아, 송희채 어깨가 정말 좋은 선수거든요.
예.
자, 어깨에 그 힘이 블로킹을 하면서도 그대로 느껴지네요.
자, 송희채 사기는 계속 올라갑니다.
네, 밀리지 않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보통 middle blocker들, 센터에 있는 선수들이 조금 그 어깨가 넓은 선수들이 유리하단 말이죠.
자, 지금도 나갑니다.
범실
계속해서 흔들립니다.
one blocking 빼서 대각으로 때리다가 송희채 오른손에 걸렸는데 다시 그걸 역으로 직선적으로 지금 갔는데.
예. 자, 결국 토이를 빼고 구 번의 세르하트 조슈쿤 선수가 들어갑니다.